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매미소리가 조롱찬 거 보니까 아직까지 더위는 금방 지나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뭐 저녁에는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으니까 조금 더 힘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저희 집에 이제 제가 영상을 올리면 많이 응원들 해주세요. 왜냐면 많이 더운데 수고하셨다고 그렇게 이쁜 응원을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제가 또 힘을 내 가지고 이렇게 행복하게 또 같이 공유하면서 이 힘든 여름을 버티고 있네요. 오늘은 이제 아이들 보여주려고 나온 건 아니고 댓글에 아주 많이 달리는 댓글이 있어요. 근래에 많이 달리는데 민이맘 영양제 어떤 거 쓰시나요? 하고 많이 달립니다. 저희 집 아이들 보면서 아, 저 집은 민이맘은 똑같은 우리 집하고 있는데 민이맘 아이들은 조금 다져진 것 같고, 그래서 무슨 예쁜 모습을 보이는 것 같고, 그러니까 무슨 비법이 있을 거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이웃님들 이래 보면 오, 저걸 어떻게 키웠을까 하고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영양제를 쓰나요 하고 많이 달립니다. 근데 사실 저는 다육이한테 영양제 안 줍니다. 안 주고 이렇게 키워요. 예전에 농장에서 한번 영양제라고 준 적이 있어가 한번 딱 쳐보긴 했는데 뭐 그게 효과가 있었는지 살짝 한번 쳐봤어. 그것도 뭐 효과가 있었는지도 모르고 그 오래전에 한번 해보긴 했는데 따로 영양제를 챙겨서 요 아이들한테 뿌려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애성 예쁘잖아요. 댓글에 애성하면 민이맘이 생각납니다 하고 달아주셨어요. 애성 요런 아이들 제 거 보고 너무 예뻐서 애성을 데리고 왔습니다. 근데 데리고 와서 키워보니까 저희 집 같은 모습을 안 보여요. 그죠? 그러면 어우, 자는 무조건 뭔가가 있다. 그래서 질문을 하시는 거겠죠. 근데 다른 비법 없습니다. 영양제도 없고 흙도 저는 사실 좋은 거 안 써요. 딱 몇 번 말씀드렸지만 흙도 좋은 거 안 씁니다. 그냥 상토요, 마사, 펄라이트, 계피가루 요 정도만 딱 사용합니다. 맨날 흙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시는데 제가 진짜 뭐를 보여드리려고 해도 너무 빈약한 흙을 쓰기 때문에 <laughs> 비빔밥을 한번 공개를 하고 싶은데 공개할 게 없어요. 그래도 기회 되면 제가 한번 공개를 해 볼게요. 애성 요런 날 딱 데리고 왔는데 민이맘 예뻐서 데리고 왔는데 안 예뻐요. 왜 그럴까? 자꾸자꾸 생각해 가지고 용기 내서 저한테 여쭤보시겠죠. 어떤 영양제 쓰는가. 그런데 영양제 필요 없습니다. 제가 키워본 결과 사실 다육이는 진짜 영양제 필요 없어요.
다육이는 키우는 게 아니고 묵힌다고들 달달 묵힙시다 하고 표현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면 묵힌다는 의미는 아이를 얼굴을 키우는 게 아니고 자꾸자꾸 해를 보여주면서 얼굴을 작게 만들면서 예쁜 모습을 만드는 게 묵히는 거예요. 크게 키우고 영양제를 많이 줘서, 영양제를 줘서 크게 키울 것 같으면 우리가 다육이를 농장에서 사오면은 흙갈이를 다 하잖아요. 그러면 농장에서 사실 더 좋은 흙을 쓸 텐데 왜 우리가 데리고 와서 흙갈이를 할까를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농장에는 아주 흙에 영양이 많습니다. 많은 상토를 높여 가지고 영양 많고 또 영양제도 많이 뿌려줘요. 그런 이유는 이 아이들을 판매를 해야 되니까, 키워가지고 판매를 해야 되니까 상토 많이 높이고 영양제도 좀 주고 해가지고 키우겠죠. 근데 우리는 그 아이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다 흙갈이를 합니다. 왜냐? 달구려고. 달궈서 예쁜 모습을 보려고, 그죠? 농장에서 우리처럼 이렇게 상토 조금 사용해 가지고 키우면 하세월 걸려서 판매를 못해요. 그러니까 많이 키우려고 흙을 그렇게 쓰는 거지, 집에서는 굳이 또 막 좋은 흙 여러 가지도 사용할 필요는 저는 없어요. 저도 예전에 고수님들 영상 보면서 여러 가지 막 17가지, 8가지 막 다 구매해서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그 흙은 그 집 환경에 맞는 거예요. 우리 집 환경에 맞는 흙은 또 따로 있어요. 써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굳이 이렇게 밖에 햇볕이 잘 들고 하는데 흙까지 영양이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밖에 키우는 아이들은 영양이 좋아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영양이 좋지만 해가 웃자람하는 거를 방지해 주니까. 그러면 이제 영양 좋고 웃자람을 방지하면 이 아이들이 조금 더 다져지긴 하겠죠. 더 예뻐질 거예요. 근데 베란다에 있으면서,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그 햇볕 조금 보여줄 거라고 힘들게 걸이대에 냈다가 자리 바꿔주고 이 아이 저 아이 자꾸 바꿔주고 해를 보여주는 이유는 본인들도 해가 제일로 좋은 영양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다육이에게 가장 좋은 게 햇빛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자꾸 힘들지만 자리 이동을 하면서 아이들 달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영양제는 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리고 특히 지금 줘도 되나요? 지금 아이들이 안타깝잖아요. 막 쪼글쪼글하고 힘도 없고 영양제라도 좀 주고 싶은 게 부모 마음이에요. 그죠? 근데 또 영양제를 저는 준다고 하는 거를 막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제 제가 키우는 거예요. 영양제를 뭐를 쓰냐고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저는 안 쓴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굳이 또 영양제를 주시고 싶으면 지금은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름에는 이 아이들이 막 성장을 하는 시기는 아닙니다. 잘 견뎌야 되는 시기인데 겨우겨우 이렇게 견디고 있는데 여기 영양을 막 주면 이 아이가 안 크고 지금 안 크고 견디고 있는데 영양제를 주면은 영양 때문에 이 아이들이 커야 돼요. 그러면 이 아이들이 더 힘들겠죠. 그러니까 영양제는 봄, 가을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봄, 가을로 주시고 싶으면 봄, 가을로 주시고, 사실 요렇게 큰 분들은 분이 크면은 영양이 상토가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같은 배합을 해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양이. 그러면 요거는 영양이 많은 상태예요, 분에. 근데 요렇게 큰 분들은 굳이 봄, 가을로 분갈이를 할 필요는 없겠지만, 요런 작은 분들은 모두들 봄, 가을 되면 부지런히 여기 흙갈이를 해주잖아요. 그거는 흙을 갈아주면 여기 흙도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영양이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흙을 갈아줌으로써 새 흙이 들어가면 상토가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에 영양이 충분합니다. 그 영양만으로도 이 아이가 또 반년을 견뎌요. 그러니까 영양제를 한 번 더 주는 걸 줄이고, 요거 작은 아이들은 봄, 가을로 분갈이를 딱 해주면 그거만으로도 충분한 영양으로 잘 자란답니다. 어떤 고수님들은 분갈이를 3년씩 안 해야지 더 예쁜 모습을 보인다고 하는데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다 환경이 다르니까. 환경마다 다 다릅니다. 집집마다 다르고 매번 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다육이 키우는데 정답 없다고 하잖아요. 이 환경에 똑같은 환경에도 같은 흙을 쓰는데도 안 되는 아이가 있고 되는 아이가 있듯이, 아파트도 같은 아파트에 이쪽 자리 저쪽 자리 다르고 1, 2층 다를 거고 층마다 또 다르고, 그죠? 그러니까 다육이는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키워보고 아 요렇게, 근데 따라 해봐도 돼요. 저 집을 따라 해봤는데 안 맞더라. 그러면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우리 집에 맞는 노하우가 생겨요. 흙도 그렇고 햇볕, 아, 요 아이는 해를 많이 보여주니까 예뻐지던데 요거는 좀 미워지네. 요런 경험이 쌓이면은 그렇게 경험에 따라 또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생긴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영양제는 만약에 주고 싶으면 가을에 주세요. 가을에. 그리고 요렇게 분갈이를 만약에 요런 작은 분인데 제가 한 3년을 놓쳤어요. 못했어요. 2년, 3년. 그러면 이 아이는 진짜 영양이 없겠죠. 그러면 요런 아이들은 영양제를 좀 줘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아이는 좀 줘야 되겠죠. 아예 분갈이도 못하고 분도 작은데 영양도 하나 지금 없을 거예요. 만약에 3년 넘었다면. 그럼 이 아이들은 영양제를 주면 되죠. 그러면 분갈이를 못한 분 속에 없는 영양분을 조금 보충할 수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면 영양제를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분에 따라서 다 또 다른 것 같아요. 요 분이 좀 높거든요. 멘도사 있는 분이 토분 요 아이가 높아요. 근데 얼굴은 요만큼 밖에 없는데 아이들은 요만큼인데 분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요거를 마살 요만큼만 깔고 요걸 다 배합토를 넣었다면 이 분 자체 영양이 어마어마할 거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분명히 해를 좀 보더라도 못 자랄 거예요. 그래서 분에 안 맞는데 요 분에 꼭 심고 싶으면 여기다가 마살을 밑에 배수층을 이만큼 깔았어요. 저는 이만큼 높이고 흙을 조금만 넣었습니다. 분이 크니까 거기에 맞게 그렇게 흙을 조절을 하면 되고, 또 키워보면 알아요. 이게 자꾸 자꾸 이제 실패도 해보고 해야지 내 거에 되는 거거든요. 요것도 애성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제가 요거 앞쪽에 요거 다 적심입니다. 적심. 사실 요 아이도 제가 쓰는 배합토 그대로 해가지고 심었더니 이 아이가 뿌리를 잘 못 내렸어요. 계속 뿌리를 못 내리더라고요. 뿌리가 좀 그렇게 좋지 않은 아이가 왔는데 뿌리를 못 내렸습니다. 너무너무 신경 쓰이고 그랬는데, 그래서 다시 다 뽑았어요. 다 뽑고 여기 흙을 상토를 조금 더 섞었습니다. 다른 요런 아이들보다 상토를 조금 더 섞었어요. 그래서 다시 분갈이를 싹 해준 아이입니다. 이제 뿌리를 내렸어요. 이렇게 줄기 쪽이 이제 이렇게 나무형으로 되어 있거나 이 수관이 가늘다고 하죠. 이런 아이들은 물을 좋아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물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영양이 좀 필요해요. 물 좋아하는 만큼 영양도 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상토를 조금 높여 가지고 이제 겨우 자리를 잡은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제 자리를 잡았어요. 아주 오랫동안 못 잡았거든요. 근데 이제 자리를 잡은 겁니다. 그러니까 키우다 보면은 아, 이 아이는 조금 흙을 영양을 조금 높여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파악이 되거든요. 그러면 굳이 영양제를 주려고 하지 말고 그 아이들 상태에 따라서 흙 배합도 조금 이미 만들어 놨 흙에서 조금씩 빼고 넣고 그거를 해가지고 키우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죠. 몇 번 실패한 아이들, 프릴이 있는 아이들이 제가 이제 키워보니까 사실 영양이 필요해요. 프릴이 있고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아이들 있잖아요. 잎장이 얇은 아이들은 이렇게 도톰한 아이들보다는 영양이 더 필요하더라고요. 수연도 이거 물 좋아합니다. 환경에 따라 진짜 다르겠지만 요 노지에 이렇게 키우면 수연도 물 좋아해요. 잎장이 이렇게 얇잖아요. 그래서 물 좋아하는 것 같으면 물을 조금 더 주면 됩니다. 베란다에서는 아무래도 물을 더 주면 안 되겠죠. 조금 줄이면서 해를 조금 보여주는 게 낫고, 노지는 어차피 물마름이 아주 좋기 때문에 똑같이 물을 주면 안 돼요. 오팔리나 물 주는 거랑 수영 물 주는 거랑 똑같이 하면 이 아이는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얼굴을 보지도 못한답니다. 그러니까 보고 이렇게 이 아이는 물 좋아하면 물 조금 더 주고, 이 아이도 이렇게 잎장 얇고 뿌리를 만들 수 있는 아이, 이런 아이들은 또 상토를 조금 높여도 괜찮아요. 상토를 조금 높이면 더 잘 자랍니다. 그죠? 뭐 요런 아이들 개막도 마찬가지고, 이 아이는 막 아주 분갈이를 4년 넘게 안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갑자기 또 영양을 많이 주면은 여기 조금 얇은 부분이 있죠. 이게 영양을 많이 받았다 줄었다 하는 겁니다. 분갈이 하는 순간에 이제 영양분을 제가 조금 높였기 때문에 자라면서 여기가 가늘어지고 위에가 영양분 많은 데는 조금 뚱뚱해지고, 그러니까 키우면서 하시면 돼요. 제가 영양제 이야기 하다가 또 이렇게 됐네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는 어떤 영양제를 쓰느냐, 저는 영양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보고 키워보고 흙이 더 필요하면 상토를 조금 더 높이고, 그리고 뭐 어떤 아이들은 똑같이 키웠는데도 상토 너무 저희 집 환경에 안 맞게 높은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에 분갈이 할 때 조금 빼고, 그렇게 해가지고 적절하게 흙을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제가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이제 댓글에 많이 달리는 부분은 저도 경험한 부분에 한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참고만 하세요. 참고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요즘에 칼슘제를 많이 주더라고요. 칼슘제는 이제 봄, 가을로 한번 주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뿌리하고 이제 줄기를 튼튼하게 해준다 하니까, 칼슘제는 그런 성분이 있으니까 봄, 가을로 치되 그 대신 영양제를 치고 나서는 꼭 햇볕을 많이 보여줘야지만이 웃자라지 않는다는 걸 잘 생각하시고, 그리고 베란다는 정말 영양제를 줬다가는 완전 콩나물을 만들 수 있으니까 영양제 주실 때 아주 신중하게 해를 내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될 때, 그럴 때 영양제를 줘가지고 튼튼하게 만들어서 또 겨울도 나고 그러면 되겠네요. 엄마야, 저 집에 싸우네. 그러니까 오팔리나, 저희 예쁜 오팔리나도 아이 영양제 하나도 안 먹었습니다. 그냥 햇볕만 보는 거예요. 햇볕만. 그죠? 이렇게 환경에 맞게 한번 키워보세요. 제가 진짜 근데 제 말이 다 맞지는 않습니다. 제가 키운 환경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 유튜브님들이 많은 정보를 주세요. 많은 보면은 막 여기저기 여러 가지 정보가 있습니다. 근데 다 다를 수도 있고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러면 가지고 와서 내가 아, 요거를 사용해보고, 아, 우리 집 환경에 요거는 딱 가지고 와서 내가 사용하면 되겠다 하는 그런 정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와서 해보고, 그래도 또 안 되면 또 다른 방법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키우시면 이렇게 막 너무 영양제 뭐 이런 거 스트레스 안 받고 이렇게 키울 수 있어요. 올여름 좀 힘들긴 해도, 만약에 제가 이 아이들을 영양제를 많이 줬으면 올여름 더 힘들었을 겁니다. 완전히 무너지고, 영양이 많으면 잘 무너져요. 농장에 가면 사장님들이 꼭 말씀하시거든요. 제가 가는 사장님, 영양 자꾸 창이 다 무너집니다. 영양 많으면 지금 견디기 힘들 때는 더 잘 무너져요. 절 잘 견디는 게 아니고 더 잘 무너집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영양도 사용 주시고 흙 배합도 적절하게 너무 과하지 않게 그렇게 해가지고 보내는 아이 없이 이렇게 행복한 다육생활 합시다. 제가 키싱도 말씀드렸듯이 아이도 영양 조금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다 키우다 보면 노하우가 생기더라고요. 여기까지 할게요. 질문에 대해서 답이 됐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필요한 정보만 가져가세요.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시고, 제가 좀 늦었어요 오늘. 왜냐면 너무 더워가지고 조금 자꾸 게을러지네요. 이렇게 함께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